파이, 동그라미, 세모, 네모, 하트, 별, 달, 반달, 마름모, 십자가, 타원, 긴 네모, 구, 원기둥, 삼각기둥, 사각기둥, 정육면체, 삼각면체, 사각면체, 부채꼴, 사다리꼴, 오각형, 육각형, 칠각형, 팔각형, 구각형, 십각형, 구름, 화살표, 평행사변형, 파이, 동그라미, 세모, 네모, 하트, 별, 달, 반달, 마름모, 십자가, 타원, 긴 네모, 구, 원기둥, 삼각기둥, 사각기둥, 정육면체, 삼각면체, 사각면체, 부채꼴, 사다리꼴, 오각형, 육각형, 칠각형, 팔각형, 구각형, 십각형, 구름, 화살표, 평행사변형, 파이, 동그라미, 세모, 네모, 하트, 별, 달, 반달, 마름모, 십자가, 타원, 긴 네모, 구, 원기둥, 삼각기둥, 사각기둥, 정육면체, 삼각면체, 사각면체, 부채꼴, 사다리꼴, 오각형, 육각형, 칠각형, 팔각형, 구각형, 십각형.
구름, 화살표, 평행사변형, 파이, 동그라미, 세모, 네모, 하트, 별, 달, 반달, 마름모, 십자가, 타원, 긴 네모, 구, 원기둥, 삼각기둥, 사각기둥, 정육면체, 삼각면체, 사각면체, 부채꼴, 사다리꼴, 오각형, 육각형, 칠각형, 팔각형, 구각형, 십각형, 구름, 화살표, 평행사변형, 파이, 동그라미, 세모, 네모, 하트, 별, 달, 반달, 마름모, 십자가, 타원, 긴 네모, 구, 원기둥, 삼각기둥, 사각기둥, 정육면체, 삼각면체, 사각면체, 부채꼴, 사다리꼴, 오각형, 육각형, 칠각형, 팔각형, 구각형, 십각형, 구름, 화살표, 평행사변형.